세월호 참사 초기 거의 모든 언론이 정부의 발표를 곧이곧대로 받았으며 단원고생 전원 구조 등의 대형 오보를 냈습니다. 이같은 언론의 정부 편향 보도는 사월 이십팔일 해경이 초기 구조 동영상을 여론에 밀려서 뒤늦게 공개했을 때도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장부경 피디가 보도합니다.
세월호 참사 십삼 일째인 지난달 이십팔 일 해경은 뒤늦게 사고 당일 최초의 구조활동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주 전 언론 보도를 복귀해 보겠습니다. 먼저 특보를 이어가던 방송사들이 동영상 공개 직후에 속보로 보도한 화면입니다. 해경 동영상에 선원들이 승객을 버려두고 먼저 탈출한 상황이 동영상으로 확인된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해경이 동영상 공개와 함께 개최한 당시 구조대원들의 기자회견도 방송들은 생중계로 전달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창문을 깨다 손을 다쳤다고 공치사하는 말까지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신문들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한겨레 신문과 경향신문은 해경이 선체 내로 진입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초기 대응이 부적절했다는 사실이 이 동영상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조중동 역시 거의 같은 내용으로 해경의 초기 대처에 문제가 있었음을 강조했습니다. 방송사들이 속보로 전할 때는 신문처럼 시간을 두고 동영상을 분석할 시간이 부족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밤 시간대 보도되는 방송사 메인 뉴스들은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에스비에스는 해경이 대피 지시도 하지 않았고 창문을 깨는 등의 적극적인 구조 활동을 하지 않고 선원들을 먼저 구조해서 시간을 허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제이티비씨도 해경이 했다는 탈출 방송의 문제점과 미숙한 구조 활동을 지적했습니다. 엠비씨와 케이비에스는 달랐습니다. 우선 엠비씨 여덟 시 뉴스에서 보도한 내용들입니다. 선장이 속옷 차림으로 탈출했다는 등의 선원 책임을 부각시키는 보도가 전부였습니다. 대피 명령이 없었다고 하면서 출동한 해경의 조치 책임에는 함구한 채 선원들 책임만 지적했고, 아무도 안 보였다, 텅 빈 갑판에 출동한 구조대 당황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투입된 구조대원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는 표현으로 해경을 두둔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도 엠비씨와 거의 흡사했습니다. 선장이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구조됐다고 하고 구조 안가님, 필사의 구조라는 표현을 동원해 해경의 구조활동을 한껏 추켜 세웠습니다. 심지어 달아나기 바쁜 선원들과 구명정이라도 펴기 위해 애쓰는 구조대원이라며 극명한 대조를 보였다는 표현도 썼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끝까지 구명정을 챙긴 해경이라고도 합니다. 왜 선체에 진입하지 않았는지, 창문을 하나만 깨고 말았는지, 탈출 방송은 제대로 했는지는 전혀 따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방송들 중에서도 와이티엔과 뉴스와이, 티비조선 등은 KBS, 엠비씨와 비슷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들 방송사들은 이날 이후에도 해경의 구조 실패에 관한 보도보다는 유병언 일가와 구원파에 대한 보도에 집중하는 양태를 보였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장부경입니다.